아니야, 괜찮아.
내가 그리를
어,
유라시. 유라시 떨어졌는데 못 찾았어. 그렇지? 어. 유라시.
또 왔어?
눈이 시커매져 버렸어.
아이고, 뭐하러 놀다, 놀다가.
너무 맞지? 유라시.
아, 나도 밥 먹어야 되는데.
아주 시커매졌어. 딱 봐요.
야, 근데 여기 이게 얼마야? 만 이천 원, 만 원?
그래도 찾았네.
아, 근데 딴 거, 딴 거 먹고 싶어.
그래도 찾았어. 그렇게 가도 안 못 봤는데.
먹었어, 먹었어. 아, 근데 너 먹었어?
못 찾았어.
딴거 먹어.
술은 끊었, 술은 끊었습니다.
나 어차피 빨리 먹어.
술은 당분간 끊었습니다. 예.
다 먹었어? 어, 나 그, 나 화장실 아니,
하나, 저도 그냥 죽을 수는 없어가지고. 그냥 알코올 중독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끊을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오신 건가요?
아니요, 친구.
아, 친구예요?
마영우 형님 일찍 올까? 죄만이님 일찍 올까? 아니면 사랑, 사랑방 형 일찍 올까? 음. 아니면 꽃사랑 감독 형 일찍 올까? 아니면 낙타가 일찍 올까? 아니면 낙타 교수님 일찍 올 것 같은데? 아니면 장어가 일찍 올까? 응. <laughs> 다코, 다코, 다코스님, 야, 아이고, 어서오세요. 충성, 일반에. 다코스, 다코스님 감사합니다. 빨리 먹어야 되는데. 그냥, 그냥 목, 목, 목동 아파트 앞에. 목동 신정동이면 한 동네. 그, 그리, 그림으로 드세요.
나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죄송합니다. 저만 먹어서 다코스님 용서해 주세요. 예. 저는 피아노 조율이 이제 끝나가지고. 어. 한 번, 나중에 한 번 더 해야 돼요. 두 번 조율하고 피아노 쳐서 올렸어요. 한 번 조율하면 더 하면 이제 이뻐요. 망치로 박았어요. 수리, 수리했어, 수리. 요, 요게 이쁘죠? 요, 요게 행길 이쁘죠? 그림이? 요게 이쁘죠?
올 여름에 모기가 많았어.
원래 목, 목동이 부자 동네라서 음식이 맛있어요. 강남, 강남 뺨치죠.
여기 사는 사람들은 안 좋겠어.
창에 매달려 계신 분 세 분이 맛있게 드세요. 예. 군이군이가 음악을 켰네. 군이군이가 좀 노래 많이 불러라. 오빠 못 들어간다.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 세, 세, 세트 메뉴예요. 세트 메뉴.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 많이 비싸진 않아요. 목동, 벚꽃님, 어서오세요. 벚꽃님 어서오세요. 여기 목동역 사 번 출구. 아, 신정 네거리역. 예. 신정 네거리 있죠? 오 호선 신정 네거리 있고, 이 호선, 이 호선 신도림에서 오는 거 있잖아요. 신도림 이 호선. 이 호선 신정 네거리. 벚꽃님 뭐 와서 드세요. 뭐 이게 술은 안 팔아요. 간, 간판을 보면요. 저기 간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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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판 봐봐요. 물냉면, 면, 온전히, 온전히 면, 면, 면 전문이에요. 이게 부다동, 부다동네 음식이 맛있어요. 원래 부다동네 음식이 맛이 없으면 돈이 많아가지고 안, 안 사 먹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원래 친일파 동네 음식이 맛있어요. 부다동네 음식이 맛있어요. 면, 면, 면하고 뭐 그냥 삼삼가스 돈가스, 치즈 돈가스, 순살 돈가스, 오므라이스, 오믈렛 뭐 이런 거 다 있, 있을 건 다 있어요. 응. 우동, 우동도 있고, 뭐 모밀, 모밀도 있고. 일단 다코스님 드실 만한 거 있- 많이 있어. 빨리 드세요. 가격, 가격 좋지 뭐. 일단, 일단 잘라볼게요. 잘라볼게요, 제가요. 자, 잘라야 먹지. 다코스님, 무슨 잘라주, 잘라와서. 좀 잘라주세요, 가위. 오늘도, 다, 오늘도 일이구 구조대 지나가네요. 일이구 구조대 지나가면 그 통나루 김 생각난다고. 눈물, 눈물 나. 보고 싶어. 통나루 김 보고 싶어. 통, 통나루 킴이라고 구독해, 구독 좀 해주세요. 통나루 킴. 통나루 킴. 김씨야, 김씨. 응. 기타도 잘 치고, 노래도 잘 불러. 일이구, 일이구, 일이구 구조대, 구조대. 좀 있으면 태, 좀 있으면 태, 퇴임한다고. 좀 있으면 태, 오십, 오십 몇 살 먹어가지고 퇴임한다고. 그래서 요새 가수한다고 노래 부르고 있더라고. 통, 통나루 킴. 알았죠? 통나루 킴. 응.
이거 먹어봐.
아이고, 드시는 모습 봐서 뭐예요, 그지처럼. 아이, 드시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아빠가 열심히 일해서
Hello, my channel. Everyone, my channel. Thank you. Yummy, yummy. Thank you so much. 뭐, 매우 매우 감사드립니다. 어, 술이 없네. 치열, 치열 수가 없네.
작았다.
일단 잘라야 되는데, 이거. 안, 안 자르고 한번 먹어볼게요. 먹방이죠, 먹방. 안, 안 찌르고 한번 먹어볼게요. 전 채식주의자는 계란을 일단 계란 뺍니다. 전 채식주의자라 계란을 안 먹습니다. 안 먹습니다. 제, 재수 없으면 먹을 수도 있고. 아, 너무 많은데. 한 세 번 잘라야 되겠는데. 너무 자르면 면치기가 안 돼. 죄송합니다. 저만 먹어서.
거기에 들어가란 말이야. 네, 자기 집 있고, 아, 신랑이 내 육신하고 있고,
일단 국물을. 맛있다, 맛있다. 아니, 동, 동치미 냉면이네. 맛있어. 육수하고, 이거, 양, 양, 양지머리 육수하고, 어, 동치미 섞음, 섞으면 맛이에요.
근데 보험은 잘 들어갔어.
나 먹으면
음.
엄마가 밥 옛날 보험은 입원은 육 개월이다.
하나는 칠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그거는 그냥.
입원은 육 개월만. 육 개월 넘으면 본인 돈 들어가야 돼.
나 나중에 누구 될까?
너 지난 일 개월 찍었잖아.
독, 독고영문 삼백 사기. 죽는다.
경찰.
자식 먹잖아, 형이 지금. 얘 어딨어? 네 후식 어딨냐?
군인 될까?
우리 그리고
군인 될까?
자식 맞잖아.
육 개월이야.
왜?
어른이 되면 다 군대에 가야 돼.
독, 독, 독고영무, 영무야.
있잖아, 병원을.
어이, 대구.
근데 우리 안
눈, 눈 감아, 눈 감아.
군대에서 훈련 잘 마치고 나면 엄마한테 오는 거야. 알았어?
어디가?
응. 가서 총도 쏴보고 훈련도 하면서 그러고 나서 나중에 엄마한테 오는 거야. 엄마, 저 군대 다녀왔어요. 이렇게.
어, 근데 너무 재밌었으면 어떡해?
그럼 앞으로 직업을 군인으로 해.
좋아. 그렇게 할래. 나 돈으로 구할래. 돈이, 돈이 좋아. 나 돈이, 근데 아빠가 언제 했어?
아유.
아빠도 군인 했어.
아유, 도개천사님 어서오세요.
아빠가 다 컸을 때 다 군인 됐어?
저 도개천사님, I love you, thank you so much. Hello.
총 어떻게 했던데?
고생하셨어요.
아빠는 쏴봤지, 엄마는 안 쏴봤어.
엄마, 다, 다 조절하는 방법이 있어?
응, 다 가르쳐줘, 군대.
다 조절해야 돼. 총, 모든 총 다, 다 조절해 한 다음에 바로 하면 돼.
뭐, 벚꽃님, 이게 빨리 먹는 거야, 이게.
맞지?
천천히 먹는 거야, 천천히 먹.
폭탄도 던지고, 폭탄도 던지고,
싫어. 너무 무서워.
폭탄 던져야 돼.
아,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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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탄을
어,
고대한테 선물했는데요. 내가
지금
시계 할 건데요. 모두 집에다 내가 이렇게 시계탄 설치할 뻔해요. 다 했어? 이렇게 하면 좋아? 빨리 가자.
아직 다 안 먹었다는데 뭐. 현서, 지연아, 먼저 가면 안 되지.
그럼 여기 앉아.
돈 내자.
돈 다 내자.
왜? 왜?
여긴 돈 안 내면 안 줘.
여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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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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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먹어서 돈 엄청 많이 받았겠다. 맞지?
아니, 그렇게 잘 먹었어?
응. 배불러.
기분 좋아?
응. 이거 어디에서 온 거야? 어디 이름이 뭐였지? 돈까스집. 맞지? 뭐야? 여기 대양 돈까스집? 어떤 집이야 여기 이름?
기현이가 말한 거 맞는데 왕돈까스.
왕돈까스집. 맞지? 음. 혼자야. 여기가.
기현이랑 먼저 가고.
빨리 먹고 가야지.
자기 데리고 가라고.
빨리 화성, 화성까지 가야지. 여기서, 여기서 두, 두 시간, 두 시간 걸려, 두 시간. 아, 한 시간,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정도 걸려.
이름 뭐야? 진짜 맞지?
다 먹었어. 밥, 밥, 준비. 다 먹었어. 아니야?
아우, 뽀글이 비주다. 뽀글이 비주 지각생 삼백 초 사기, 달리브로 삼백 초 사기, 뽀글이 비주 삼백 초 사기 있어. 지각생들은 삼백 초 사기 하고 계세요. 삼백 초 동안 그 의자 뒤에 생각, 생각하는 의자에 앉아있다 와요. 알았죠? 책상 뒤에 그 생각하는 의자에 앉아있다 오라고.
네, 지금 주문 가능할까요?
가겠어. 아니, 여기 아, 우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먹을 때는 국물을 콩나물이랑 엄청 많이
그다음에
달리브로 육백조 대기. 정석이? 정석이라고? 죽는다, 너 진짜. 달리브로 진짜. 너 시간 달리기 안 한다, 너 진짜. 아, 제주도 달, 제주도의 달리브로님, 예. 좀 안 착해요. 달리브로는 안 착해. 목소리, 목소리는 이쁘다고. 목소리는 이쁜데 안 착해. 조, 조심하세요. 달리브로는 아주 편파적이에요. 요, 요섭이만 좋아해, 요섭이. 요섭이만 좋아하고 딴 사람 다 싫어한다고. 아니, 다 먹었어. 얼마 되냐. 달리브로야 얼마 안 된다, 양이. <laughs> 아, 미미일사님. 미미일사님 오랜만이네요. 다, 다 먹었어. 선, 선밀상님. 다 먹었다고. 불었어, 불었어. 자, 먹방은 이제 <clears throat> 삼 분 뒤에 먹방 종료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먹방은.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원래 그릇은, 그릇은 포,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충성 양반이라서. 끝. 먹방 끝났습니다. 충성, everyone, my channel, hello, very, very thank you. Good, good evening. Everyone, good evening. 매우 감사합니다. 선밀사님 감사합니다. 달리브로님 감사합니다.
다코스님, 감, 다코스님 감사합니다. 아, 모자라, 안 모자란다고. 다코스님 삼백 초 대기하고 있어. 안 모자란다고 배불러 죽겠어, 지금. 미치겠어. 아이고, 저, 우동, 육, 육, 저, 냉면 육수가 국물이 많잖아요. 선미성님 thank you. I love you. 달리브로 thank you. I love you. Thank you. Very very thank you. 또 없지. 댓글 달아봐. 원래 my 채널이 원래 창에 계신 육천, 육천팔백 분은 다 어디 가신 거예요? 예. 주무시나? 감사합니다. 예. 아, 가야지. 지하철 타고 가면 돼. 내가, 내가 술, 안, 술을 안 먹는 날도 있어. I love you. So, so beautiful. Okay. Beautiful evening. 행복한. <laughs> 일단 가자. 도깨천사님, thank you. 뽀, 아, 뽀글이 뮤직, 뽀글이 뮤직 있었어? 우리, 뭐, 노래, 나, 나보다 잘 부르는 우리 뽀글이 뮤직님, thank you. 아, 광, 광장, 광장? 야, 광장 진짜. 광, 우리 광장님 진짜 반갑네. 가끔 와야지. 내 댓글 얼마 많이 달아주냐, 광장. 광장! 우리 광장, 광장 선생님? 목동이야, 목동. 응. Thank you, thank you. Goodbye. My channel. 다 먹었어. 광장님. 냉면하고 돈가스. 왕, 왕, 세숫대야 냉면하고 돈가스. 그만 인사, 인사 끝. Goodbye. 다코스님 thank you. 선미사님 thank you. 광장님 thank you. 잘 가요. 다코스님 goodbye. 잘 가라. 잘 가요, 잘 가. 가야, 가야 된다고, 식당이라고 안 된다고, 빨리 또.